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향락과 쾌락과 음란에 취한 백성들아 회개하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 너희가 의지하는 물을, 너희가 의지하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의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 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향락과 쾌락과 음란에 취한 백성들아 회개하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 너희가 의지하는 물을, 너희가 의지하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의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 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향락과 쾌락과 음란에 취한 백성들아 회개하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 너희가 의지하는 물을, 너희가 의지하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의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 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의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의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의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향락과 쾌락과 음란에 처한 백성들아 회개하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도다. 너희가 의지하는 물을, 너희가 의지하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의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향락과 쾌락과 음란에 처한 백성들아 회개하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도다. 너희가 의지하는 물을, 너희가 의지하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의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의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향락과 쾌락과 음란에 처한 백성들아 회개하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도다. 너희가 의지하는 물을, 너희가 의지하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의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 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향락과 쾌락과 음란에 처한 백성들아 회개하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도다. 너희가 의지하는 물을, 너희가 의지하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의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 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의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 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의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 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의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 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향락과 쾌락과 음란에 처한 백성들아 회개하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뤘도다. 너희가 의지하는 물을, 너희가 의지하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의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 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향락과 쾌락과 음란에 처한 백성들아 회개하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뤘도다. 너희가 의지하는 물을, 너희가 의지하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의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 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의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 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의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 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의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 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향락과 쾌락과 음란에 처한 백성들아 회개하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뤘도다. 너희가 의지하는 물을, 너희가 의지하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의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향락과 쾌락과 음란에 처한 백성들아, 회개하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뤘도다. 너희는 마음을 찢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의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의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향락과 쾌락과 음란에 처한 백성들아, 회개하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뤘도다. 너희가 의지하는 물을, 너희가 의지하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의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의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향락과 쾌락과 음란에 처한 백성들아, 회개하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뤘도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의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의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의롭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향락과 쾌락과 음란에 처한 백성들아, 회개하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